여러분, 혹시 정의선 회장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다음으로 준비하는 메가딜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현대차 그룹의 미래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로봇 기반의 무한한 모빌리티 생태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로드맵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숨겨진 기술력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현대차 그룹의 내재화 전략과 양산성 확보라는 두 가지 핵심 기준에 따라서 정의선 회장의 픽을 받을 인수 가능성 높은 국내 로봇 주식 베스트 세 가지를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불필요한 서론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인수는 로봇 기술력 확보의 시작일 뿐이었고요. 이 로봇들을 전 세계적으로 양산하고 상업화를 하기 위해서는 원가에 대한 경쟁력 그리고 안정적인 부품 공급망이 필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부품들을 공급하기 위해서 굉장히 비용이 크게 발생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현대차 그룹은요, 이제부터 핵심 부품 내재화, 감속기 모터 등이겠죠. 그리고 R&D 사이클 가속화를 위해서는 빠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분석할 세 종목은요, 이 두 가지 니즈를 정확히 충족을 시킵니다. 첫 번째 종목은 SPG입니다. 현대차에서 인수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주식으로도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SPG는 로봇의 관절 역할을 하는 정밀한 감속기 그리고 고효율 모터를 모두 생산하는 국내 로봇 구동계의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이 현대차 그룹에게 감속기 공급망의 국산화 내재화는요, 피할 수 없는 과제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된 로봇들이 상업용 양산 단계에 돌입을 하면서 가장 먼저 원가 경쟁력이 확보가 되어야 합니다. SPG는요, 국내에서 검증된 기술력 그리고 양산성을 이미 확보를 해둔 기업입니다. 현대차가요, 2대 주주 이상의 지분을 확보하는 전략적 지분 투자가 가장 현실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차트로만 보더라도요, 최근에 너무 빠르게 올라버려서 제발 조정이 나오기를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시점이었는데요. 오늘은 기다리던 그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음봉이 만들어지면서요, 5일선을 이탈시켜준 그런 흐름인데요. 고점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오면 공포에 매도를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단기적으로는 살짝 조정 음봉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오히려 이런 조정이 우리에게는 완벽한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싼 값에 매수를 할 수 있다면 그것이 기회 아니면 뭐겠습니까? 바겐세일이죠. 이 SPG는요, 현재도 감속기 판매가 굉장히 많이 있는 상황인데요. 협동 로봇이라든지 산업용 로봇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자, 이것은요, 이 현대차 그룹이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와 물류 시스템 혁신에 로봇을 도입한다라는 언급을 했었는데 그때도 즉시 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검증된 솔루션이라는 거예요. 시장 점유율 그리고 기술력을 고려할 때 이 SPG는요, 현대차 로봇 로드맵의 A부터 Z를 책임질 수 있는 핵심적인 파트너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실적은 어떻습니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긍정적인 단계에 머물러 있고요. 사이클 관점으로 봤을 때도 이번 파동은 절대 쉽게 끝날 수가 없습니다. 아래 사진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경기 순환 사이클 교과서 패턴인데요. 성장기 사이클이 먼저 만들어집니다. 이후에는 쇠퇴기가 찾아오고요. 그 다음이 일시적 회복기입니다. 이 회복기 구간은 앞전 성장기 가격의 고점을 넘기지 못한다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침체기 이후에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에 찾아오는 게 있습니다. 그 이름하여 바로 슈퍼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슈퍼사이클은 큰 상승 파동에 대형 N자 파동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SPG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승형 N자를 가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접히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매수는 어디서 해야 적당한 가격에 매수하는 걸까요? 자, 대략적으로는 이 밴드 안에서는 우리가 입을 벌려서 매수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가격이 내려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가격 밴드를 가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주가가 생각보다는 덜 빠지겠지만 혹여나 모르는 거니까 이 분할 매수를 들어갈 수 있도록 매수는 한 방에 하는 것이 아니라 1차, 2차로 나눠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차 매수 포인트 가격으로는요, 41,500원 이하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39,000원, 41,500원 밴드가 1차 매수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의 영향, 여러 가지 알 수 없는 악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더 내린다 그러면 훨씬 더 저렴하게 물량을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 것인데요. 하단부의 가격대는요, 31,000원에서 33,000원 사이에 최대한 저렴하게 매수를 잡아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략적인 목표가를 말씀드려보면요, 현재가가 44,400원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SPG 최근 뉴스가 있었죠. 현재는 실제 LG와도 이 로봇에 관련된 액추에이터 협력을 하겠다라는 소식이 있었던 겁니다. 참고로 SPG는요, 국내 정밀감속기 1위이기도 하면서 세 가지 종류를 제작 가능한 유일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physical AI 확산에 따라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2026년에는 대략적으로 2배가 넘는 실적 상승까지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목표가는 대략적으로만 봐도 1차 68,000원 수준까지 주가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확장 비율로 계산했을 때 이 정도 수치지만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이 나오면서 4자릿수가 아니라 5자릿수로 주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는 것이겠죠. 산업적으로 이 로봇 사이클은 돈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국내 1위의 기술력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스마트 팩토리, 모든 로봇과 휴머노이드 로봇 등등 SPG의 기술력은 필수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최근에는 외국인과 기관계가 지속적인 매수를 해줌으로써 주가 상승에 탄력을 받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오늘은 로봇 관련주가 아니라 제약바이오 그리고 2차전지 이쪽으로 자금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로봇 관련 주식들이 조금은 약한 흐름을 보이기도 했어요. 개별주로만 올라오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쉬어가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정이 나오면 오히려 더 싸게 매수를 담는 것이니까 천천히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삼현 주식입니다. 자, 삼현 주식 오늘자에도 무려 21%가 넘는 급등이 만들어졌는데요. 저 주먹남이 오늘 장이 시작하기도 전에 매수 추천을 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여기 보이시는 이 100% 무료 급등주 소통방에서 제가 삼현 주식을 매수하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렸었고요. 삼현 오늘 8시 25분경에 매수하셨던 분들 무려 21% 상승 흐름을 즐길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이 삼현 주식 11월 20일부터 소폭소폭 매집이 들어오면서 이평선의 방향을 돌려냈었습니다. 자, 상승에 대한 1번 파동이 확인되면 제가 2번 구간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나온다고 했고요. 3번과 4번에서 이 슈팅이 나오는 그 지점을 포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악성 매물대를 이미 전일 다 소화를 시켜놓고 종가 베팅을 요구하는 차트를 만들었었기 때문에 오늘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봤던 겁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안 하신 분들은요, 당연하게도 100% 무료로 종목 관점 공유를 해드리는 방이니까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현 주식 지금 현대차 그룹에서 인수 가능성이 높은 베스트 두 번째 종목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삼현 종목은요, 모터라든지 제어기 이쪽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로봇의 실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액추에이터 모듈 통합의 필수적인 요소인 거는 이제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로봇 기술의 최종 진화는요, 이 액추에이터의 통합과 경량화에 있습니다. 경량화라는 것은 작게 만드는 기술을 뜻하는데요. 현대차 그룹이 개발 중인 웨어러블 로봇이라든지 향후 선보일 차세대 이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에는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그런 성능의 통합 액추에이터 솔루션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의선 회장님이 직접 얘기를 했던 부분이죠. 이런 상황에서 이 삼현 기업은요, 이 고성능 경량화 솔루션 개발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국내 파트너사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이후에 이 현대차 그룹은요, 신속한 R&D 반복 프로세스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삼현은요, 단순한 부품 공급을 넘어서 액추에이터 모듈의 공동적인 개발 그리고 제조 효율화를 위한 합작 법인 JV를 설립할 차순위 전략적 제휴 고려 대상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최근에 많이 올라온 주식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중기 추세 파동의 기본서를 익혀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봤을 때 기준봉이 나오면서 상승에 대한 파동이 한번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 아래 보고 계신 거예요. 이 기준봉이 만들어지면서 주가 조정이 만들어지다가 밴드가 하나 형성이 됩니다. 자, 밴드를 보면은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밴드를 돌파하면서 강력한 시세가 형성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파동이 두 개의 봉우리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한 번, 두 번이 될지 또는 한 번, 두 번이 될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이 기간값은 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이중천장을 만들었다면 지금의 가격대는요, 이 3번 구간에서 몸집을 불리다가 4번을 준비하는 그런 자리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면 지금은 어디서 사도 사실상 나쁘지는 않다. 하지만 단기적인 급등이 좀 가파르게 나왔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목은 기다려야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사면은요, 지금 기준봉이 나오면서 최근에 엄청나게 저항작용을 많이 하고 있었던 그 저항대를 돌파를 시켜주는 모습입니다. 앞에 물려 있었던 투자자들의 그런 물량, 악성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윗꼬리가 살짝 달렸는데요. 내일은 거래량 없이 음봉이 만들어진다면 오히려 매수하기에 더없이 좋아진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면 주식 매수가와 매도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기본적으로 3만원 근처에서 매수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3만원 근처에서 매수가 됐다면 단기적으로도 4만원 round figure 또는 5만원 이상까지도 주가 급등력을 예상하는 거겠죠. 대략적으로만 보더라도 단기적으로 강력한 시세를 뿜어낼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대 양봉 기준봉에 몸통 절반까지 조정을 준다면 오히려 우리는 싼 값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앞전에 있었던 이런 고가를 뛰어넘으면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가면서 강력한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 삼현 주식 지금부터는 슬금슬금 눌림목마다 모아가는 그런 전략을 세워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현대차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주식 모델솔루션 기업입니다. 모델솔루션은요, K로봇의 핵심적인 부품 기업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2025년 로보월드에서 이 휴머노이드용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 거기에 더해서 AMR 자율주행 로봇 플랫폼, 의료 모빌리티 신제품을 쏟아내면서 시장 반응이 완전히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정부, 기업, 그리고 연구소가 함께 만드는 K 휴머노이드 연합 프로젝트에 이 모델 솔루션이 정식적으로 참여를 했는데요. 한국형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가 열리면 가장 먼저 수혜를 받는 쪽이 이 K연합에 이름을 올린 모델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무 자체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도 모두 늘어났고요. 프로토타입의 의료, 전기차 부품 수주가 꾸준히 확대가 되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횡보가 길면 주가는 크게 간다라는 주식 격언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오전을 준비했다면 오후에 가격을 조금이라도 올리기 위한 매집 작업이다. 하루를 준비했다면 다음날 가격을 올리기 위한 작업이다. 근데 몇 달간을 준비를 했다면 이거는요, 대시세로 가는 작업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안에서 이루어졌던 것들이 전부 다 매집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전 상단 박스권부를 이제 막 돌파하고 첫 번째 사이클만 나온 시점에서 절대로 끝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금방 전 보여드렸던 중기 추세 파동 기본서에도 정확하게 오른쪽 어깨 부분, 날개 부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일시적인 조정을 기다려야 큰 폭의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모델 솔루션은요, 기본적으로 우측 날개가 조금 더 높다라는 그 패턴을 봤을 때 지금은 단기적으로도 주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높고요. 일시적으로 주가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앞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들을 뛰어넘으면서 강력한 시세가 형성될 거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단타 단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21선을 이탈시키면 호흡이 많이 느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전고점 돌파 매매를 한다든지 또는 눌림목을 차분히 기다렸다가 대시세가 나오는 것을 잡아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모델 솔루션 개인적으로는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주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거 신고가는요, 34,700원, 2022년도의 가격입니다. 하지만 대량의 매집이 계속해서 들어왔던 지금, 이제는 신고가의 영역을 돌파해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현재가가 21,550원인데요. 대략적으로 5만원 이상의 가격까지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원하는 그림이 나왔을 땐 과감하게 베팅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특히 저 주먹나무는요, 항상 확률 높은 주식 추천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상한가를 굉장히 많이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실제 우리 시청자님들 들어와 계신 100% 무료 급등주방에서 첫 번째로 노타를 추천드렸습니다. 노타 오늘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오늘자 무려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상승 제한폭까지 주가 상승이 만들어진 거예요. 정확하게 시간까지도 8시 18분경에 추천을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이 열리기 전에 한참 전에 미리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다는 거죠. 차트를 보더라도요, 대량의 매집이 분봉에서도 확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평선의 방향을 돌리는 매집이 들어오면서 자, 1번 구간이 확인됐었고요. 2번 구간, 그리고 3번 조정 구간, 4번에서 상승 N자를 준비하는 상승 이후 눌림 수렴을 주고 있었던 모습이었죠. 이런 자리가 과감하게 베팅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자리였다라는 것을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뮨온시아 주식을 드렸었는데요. 일라이릴리가 시총 1조 달러를 들어간 거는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뮨온시아 오늘도 초대박을 터뜨렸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예요? 지겹도록 말씀드리죠. 상승 이후에 일정한 고점을 만들면서 몸집을 불린다면 장대 양봉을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뮨온시아 무려 21%라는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최근 제가 중요한 선이다 라고 가격 그어놓은 6,350원을 돌파한 이후에 조정도 주지 않고 강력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그런 시점이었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 파동으로 봤을 때 분봉상 기준으로도요, 아주 안정적으로 이평선의 방향을 위로 올려다 두고 있었던 모습이에요. 이런 주식들 사뭉치 기법에도 해당이 되는데요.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은요, 돈은 주신다 그래도 받지 않습니다. 써져 있는 그대로 100% 무료로 하루에 관심 종목 3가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입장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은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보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주식들 SPG, 삼현, 모델솔루션 주식까지 앞으로도 꾸준히 영상 속에 담아드릴 예정이니까요. 최적의 타이밍을 원하시는 분들 구독 해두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